랩퍼 겸 프로듀서로 활동하고 있는 탱크는 지난달부터 자신의 인스타그램을 통해 꽤 많은 양의 오마이걸 승희의 사진을 업로드하였습니다. 현재 직업이 같고 출신 고등학교가 같으며 작년에도 함께 찍은 사진을 올릴 정도였으니 친분이 있음은 확실했습니다만 너무 예뻐서 올리는 나만 있는 현승희 짤 이라는 문구와 함께 사진을 올리는 탱크의 태도는 두 사람 사이에 뭔가 있는 것이 아니냐라는 생각을 들게 했는데요. 급기야 탱크는 순이라는 곡을 발표합니다. 순이의 가사는 이렇습니다. 남친 있는데도 다른 남자 사랑한 여자, 몇백짜리 백을 거침없이 받는 여자, 방송에선 병풍밖에 안 하면서. 근데 실력은 없어도 경력은 제일 화려해. 첫 남친부터 A급. 자기랑 살자고 한남동 유엔빌리지를 사줘. 돈은 벌고 싶어도 팬들은 싫어. 간단히 말해 탱크는 한 여자를 디스를 하는 곡을 쓴 것인데 가사를 보면 남자를 좋아하고 명품을 밝히며 실력은 없는 팬이 있는 여성 연예인임을 알 수 있습니다. 또한 영상 설명에는 깜빡하고 프로미스나인 송하영 씨가 화장실에서 인사 안 했다고 뒷담화한 건을 빼먹었다. 내성적이면 그럴 수도 있는 거지 심지어 깁스까지 했었다는데 라는 말이 있습니다. 여자 아이돌임을 알 수 있게 한 것인데요. 여기에 곡과 함께 올린 영상의 사진은 오마이걸 승희의 사진이었기에 이 곡을 듣게 된 사람들은 누구나 승희를 떠올릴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에 오마이걸 승희의 소속사 WM엔터테인먼트에서는 입장문을 내었습니다. 하나, 두 사람은 학교 선후배로 알고 있었던 사이였고 2020년 12월 7일 탱크는 유서와 함께 극단적인 선택을 할 것이다 라는 메시지를 승희에게 보내왔다. 둘, 승희는 탱크의 평소 불안정한 모습을 잘 알고 있었기에 지인에게 연락했고 경찰 신고까지 했다. 셋, 이후 승희는 탱크의 극단적인 시도를 멈추게 하려 순수하게 노력하고 응원했다. 넷, 이 사건을 계기로 탱크는 진료기록 등을 보내며 과도한 집착을 시작했다. 과한 의미를 부여했고 집착성 메시지를 보냈으며 구애를 하는 상황이었다. 다섯, 받아들여지지 않자 탱크는 다시 한번 자신의 목숨으로 협박했다. 여섯, 결국 12월 7일부터 현재까지 승희는 극심한 고통과 불안 속에서 공황장애를 얻었고 연락을 끊게 되었다. 일곱, 그러자 탱크는 허위사실이 담긴 디스랩 같은 것을 만들어 SNS와 유튜브에 올리기 시작했다. 간단히 말해 WM엔터테인먼트의 입장문은 탱크의 불안정한 정신, 과대망상이 승희를 괴롭히고 있다는 것인데요. 해당 내용을 접한 네티즌들은 일단 구체적인 날짜 제시와 함께 자세한 설명을 하는 승희 쪽에게 더 힘을 실어주고 있으며 입장문에서 경찰 신고 및 많은 협박성 메시지가 있어왔다고 말한 만큼 수사가 진행되면 금방 진실이 나올 상황에 이후 상황을 주시하는 상태입니다.